인권, 정의, 평화를 지향하고 국민과 소통하는 방송 씨엔엔 이십일 방송. 씨엔엔 이십일 방송은 지오그룹, 삼일운동 유네스코 등재 국회기념재단, 대동문화재단과 함께합니다. 한발빠른 뉴스 채널, 세상을 바꾸는 힘, 씨엔엔 이십일 방송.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씨엔엔 코리아 주간뉴스 진행의 강태경입니다. 봄을 시샘하는 한파가 매섭습니다. 우리 모두 건강관리를 잘하여 멀지 않은 완연한 희망의 봄을 함께 기다리면 좋겠습니다. 먼저 간추린 뉴스 전해드립니다. 하나, 광주 전남 오미크론 급속 확산 엿새째 확진자 사천 명대. 둘, 광주시장 민주 이용섭 강기정 재격돌 주목. 셋, 여야 공방으로 치닫는 광주 복합 쇼핑몰 유치. 넷, 안철수 야권 단일화 철회 선언 전 안중근 의사 기념관 참배. 광주 전남에 코로나십구 오미크론 변이 바이러스가 빠르게 퍼지면서 일일 신규 확진자가 엿새째 사천 명대를 넘어섰습니다. 이십일일 방역당국에 따르면 전날 코로나십구 일일 확진자는 광주 이천오백팔십구 명, 전남 이천칠십 명 등 총 사천육백오십구 명입니다. 광주 전남 하루 확진자는 엿새째 사천 명대를 기록하고 있는데요. 이달 십오일 사천이백이십팔 명, 십육일 사천오백오 명, 십칠일 사천오백팔십 명, 십팔일 사천육백사십일 명, 십구일 사천칠백이십오 명에 이어 전날도 사천칠백 명 선에 근접하였습니다. 광주 지역 신규 확진자 중 삼십삼 점 삼 퍼센트는 가족, 지인, 동료 등 기존 확진자 접촉에 따른 감염 사례입니다. 연령대별로는 백신 접종 비율이 낮은 이십 세 미만이 삼십 점 구 퍼센트, 팔백일 명, 이십 대가 십팔 점 칠 퍼센트, 사백팔십사 명을 차지했습니다. 전날 남구, 광산구 소재 요양병원 두 곳에서는 각기 아홉 명, 열여덟 명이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전남에서는 이십이 개 시군 전역에서 신규 확진자가 발생했습니다. 여수 삼백이 명, 순천 이백구십팔 명, 목포 이백팔십삼 명, 나주 이백육십사 명, 무안 백오십이 명, 화순 백삼십칠 명, 광양 백삼십 명, 보성 육십이 명, 해남 오십구 명, 장성 오십이 명, 장흥 사십오 명, 영광 사십이 명, 영암 사십일 명, 고흥 사십 명, 완도 삼십이 명, 강진 이십삼 명, 함평 이십 명, 구례 열아홉 명, 신안, 담양 각 열여덟 명, 진도 열일곱 명, 곡성 열여섯 명 등입니다.
삼 구 대선 이후 치러지는 유월 지방선거는 호남 정치 일 번지 광주를 이끌 수장이 누가 될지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여권의 심장부인 광주는 더불어민주당 공천이 당선이라는 구도가 여전할 것으로 예상되는 가운데 민주당 공천장을 거머쥐기 위한 치열한 경쟁이 예고되고 있습니다. 민주당 경선은 사파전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재선을 준비하는 이용섭 시장과 지난 지방선거 당내 경선에서 고배를 마신 강기정 전 청와대 정무수석 간 리턴 매치 여부에 관심이 쏠립니다. 여기에 정준호 변호사와 김혜경 남부대 초빙교수가 출마 채비를 하고 있습니다. 민주당 후보 선출을 위한 경선은 지방선거 삼 개월 전에 치러지는 대통령 선거가 가장 큰 변수가 될 것입니다. 대선 결과에 따라 광주시장 경선 구도가 요동칠 것이라는 관측도 있는데요. 한 구도가 그대로 갈지 새판짜기가 될 윤석열 국민의힘 대선 후보가 제기한 광주 복합 쇼핑몰 유치 이슈가 여야 간 공방전으로 치닫고 있습니다. 특히 박빙의 승부가 예상되는 이번 대선에서 호남 텃밭을 지켜내려는 더불어민주당과 삼십 퍼센트 득표율을 목표로 뛰고 있는 국민의힘과 광주 복합 쇼핑몰 대결은 이번 대선 기간 내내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선 후보는 지난 십팔 일 광주 동구 옛 전남도청 앞 오일팔 민주광장에서 열린 집중 유세 현장에서 광주 복합 쇼핑몰 유치 입장을 묻는 한 시민의 질문에 모두가 만족할 수 있는 타협안을 만들면 된다고 말했습니다. 윤 후보가 광주 복합 쇼핑몰 유치를 말한 이후 처음으로 공식 입장을 밝힌 것입니다. 이 후보는 세상을 살다 보면 똑같은 일을 놓고도 시각도 다르고 이해관계도 다르다. 어느 하나가 절대 진리가 아니다. 며 필요하다는 사람도 있고 그것 때문에 피해를 보는 사람도 있기 때문에 한쪽 편을 들어 한 사람을 죽이면 안 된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는 이어 그런데 지금 그분들이 그렇게 하고 있다. 편을 갈라 싸우는 건 기회 부족 때문인데 한 야권 단일화 제의를 철회하고 대선 완주를 선언한 안철수 국민의당 대선 후보가 지난 이십 일 안중근 의사 기념관을 찾아 참배했습니다. 안 후보는 이십일 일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찬바람 부는 어제 아침 서울 남산에 있는 안중근 의사 기념관을 다녀왔다며 견리사의, 견의수명, 안 의사께서는 이로움을 보았을 때 정의를 생각하고 나라가 위기에 빠졌을 때 목숨을 바치라고 하셨다고 적었습니다. 이어 안 의사께서는 과거와 싸운 게 아니라 미래를 위해 싸운 분이셨다며 안 의사님의 기념관을 나오면서 님의 거룩한 유지를 받들겠다고 거듭 맹세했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는 마음으로 대선 일정을 다시 시작한다며 이제 다시 거리에서, 시장에서, 삶의 현장에서 만나 뵙겠다. 날은 춥지만 봄이 머지 않았다고 덧붙였습니다. 안 후보는 앞서 전날 국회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비록 험하고 어렵더라도 저는 제 길을 굳건히 가겠다. 아무리 큰 실리가 보장되고 따뜻한 길일지라도 옳지 않으면 가지 않겠다며 기득권을 깨고 대한민국의 변화와 개혁, 네, 감사드립니다. 봄을 이기는 겨울은 없다고 하는데요. 벌써 추위를 뚫고 나온 용감한 새싹들도 보이는 듯합니다. 우리 인생의 봄도 서서히 추운 겨울을 뚫고 나온 봄이 되길 기원합니다.